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민민유진 유튜브. 따라! 어이구, 이거 왜 들어갔니, 잠깐만. <laughs> 자, 일 인칭으로 가겠습니다. 어, 뭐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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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이래? 아이, 생겼네요, 갑자기. 네. 일단은, 저희 친구가 만든 맵인데요. 그래서 지금 저희 친구 휴대폰으로 왔는데, 자, 읽어보도록 하죠. 여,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목욕탕? 어, 잠깐만, 왜? 응? 해보자. 맵 즐거움주의. 안녕하세요, 민민여자입니다. 제가 목욕탕을 하나 지어봤는데, 여러분께 어떨지 모르겠네요. 맵을 많이 많이 부탁해요. 저희 친구가 나의 팬이야. <laughs> 주인이에요. 나 어떡했네. 잠깐만, 근데 주인이 없어. 아, 여기부터 있는 게 아니구나. 안녕하슈. 돈을 딱 내고 목욕탕 들어가슈. 네? 에이, 목욕 어떻게 그럼 그러던지. 예. 구멍으로 들어가슈. 응, 잠깐만, 잠깐만. 안 열리는 건 렉이고. 뛰어. 아, 빛이다. 여기 빛이 나오는데 저기가 빛이 아니고. 와, 이 향기로운 아, 빛. 아, 좋다. 난 중이병이야. 아, 이, 이건 니로퍼. 이걸 내가 어떻게 깨? 아이, 우리 이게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는 건 잠깐만.